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 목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살면서 누군가를 배신하거나 또는 누군가에게 배신을 당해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제가 배신을 당했던 기억보다 제가 맏이로 자라서 제 동생한테 배신을 했던 기억이 사실 기억이 나더라고요. 어머니께서 늘 동생과 저를 먹이시려고 머핀을 사다 놓으셨어요. 근데 그 머핀 구성이 항상 일반 머핀 2개, 초코 머핀 2개 이렇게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저와 동생은 둘 다 모두 초코 머핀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약속하기로는 나 초코 머핀 하나, 일반 머핀 하나, 너 초코 머핀 하나, 일반 머핀 하나 이렇게 나눠서 먹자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근데 동생이 없을 때 그만 유혹에 못 이겨 <laughs> 제가 초코 머핀을 다 먹어가지고 동생이 형이 나를 배신했네, 형이 약속을 어겼네, 내가 형을 괜히 믿었네 이러면서 막 울고 불고 짜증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제가 죄인이었어요. 근데 지금 회개하고 이렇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오늘 본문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본문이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3번 부인하고 배신했던 그 장면이 소개가 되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보다도 누가복음이 이 장면을 조금 더 드라마틱하게 설명해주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누가복음 22장 61절에서 62절을 보시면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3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지금 누가 바라보고 있대요? 베드로가 3번 부인할 때 주님께서 그 베드로를 주목하신 장면이 등장해요. 여러분, 예수님이 그 베드로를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셨을까요? 그래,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내가 너 나 3번 부인할 거라고 내가 그랬지? 응? 마치 나를 지켜줄 것처럼 칼 들고 막 나를 지켜줄 것처럼 막 경호할 것처럼 하더니 아이고 너도 어쩔 수 없는 인간이구나 막 손가락질하는 그런 경멸의 눈으로 베드로를 바라보셨을까요? 저는 왠지 그러지 않았을 것 같아요. 베드로가 심히 마음의 가책을 느껴서 도망갔다는 거는 아마 어쩌면 예수님의 눈에서 끝까지 사랑하시는 시선, 끝까지 사랑으로 바라보시는 그 눈을 봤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베드로를 끝까지 사랑하셨는가? 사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베드로를 다시 찾으시는 장면에서 우리는 그 답을 알 수가 있어요.
마태복음엔 나오지 않지만 요한복음에는 이 장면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이 베드로가 다시 고기를 잡으러 나갔는데 그곳을 찾아오셨어요, 직접. 그리고 저기 물 밖에서 고기를 잡는 베드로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요한복음 21장 6절에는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랬더니 놀랍게도 엄청 많이 물고기를 잡게 된 거예요. 그리고 있다가 7절에 보시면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니라. 그리고 9절에 보니 그 예수님 앞에 딱 도착하니까 예수님께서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도 놓여 있고 떡도 놓여 있더라. 여러분, 베드로가 지금 이 잠깐의 모든 순간 속에 예수님과 있었던 자기의 추억들이 다 오버랩되면서 지나가지 않았을까요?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본인들이 물고기를 잡고 있었잖아요. 예수님은 처음 베드로를 부르신 장면처럼 나중에도 베드로를 다시 만나러 갔을 때 똑같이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신 거예요. 베드로가 그 예수란 걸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선 베드로는 과거에는 주님이 물 위를 걸으라고 하시면 내가 물 위를 걸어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지만 주님이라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어떡합니까? 그냥 물어보지도 않고 물로 뛰어들어요. 그리고서는 주님 앞에 딱 서자마자 마치 오병이어의 기적이 연상되기라도 하듯이 주님께서는 물고기와 떡을 준비해 놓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예전에 만났던 그 주님의 행하셨던 일이 그 짧은 순간에 모두 다 베드로에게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저 같았으면 한 대 꼴밤을 쥐어 박았을 것 같아요. 야, 베드로, 너 며칠 전에 나 부인했지? 이 자식이 나를 부인하고 도망가? 내가 아무리 그렇게 예언을 했다고 해도 내가 말까지 했으면 너는 그러지 말았어야지. 이렇게 하고 제가 예수님이랐으면 <laughs> 베드로를 막 꿀밤을 주고 그랬을 텐데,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신 후에, 제자들을 부르신 후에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십니까? 요한복음 21장 12절에 보니까 와서 조반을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조반이 뭡니까? 아침을 먹으라는 거예요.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았으나 한 마리도 잡지 못하는 그 제자들을 향해서 야, 수고했다. 와서 일단 아침부터 먹어라. 밥을 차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식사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베드로라면 지금 예수님이 지금 식사하라고 같이 밥 먹자, 아침밥 먹자 할 때 정말로 맛있게 먹을 수 있겠어요? 저 같았으면 그냥 먹으라고 해도 그냥 가만히 있었을 것 같아요. 제가 무슨 염치로 밥을 먹어요? 저는 못 먹어요. 차라리 그냥 한 대 때려주세요. 밥을 먹어도 이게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 건지 코로 들어가는 건지 눈으로 들어가는지 귀로 들어가는지 얼마나 마음이 불편했겠습니까?
그 어려운 상황, 그 불편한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어보세요. 뭐라고 물어보십니까? 사랑하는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근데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뭐라고 대답하죠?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하는 거를 주님께서 아십니다. 내가 주님 사랑하는 이 마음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이 질문이 세 번이나 이어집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동일하게 얘기해요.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는 아십니다. 베드로의 의심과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신했던 그 세 번의 부인이 사랑의 고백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 사춘기 때 어머니랑 심하게 싸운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먼저 화해를 하고 먼저 식사를 차려놓고 기다리시는 분은 엄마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엄마가 저를 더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도 세 번이나 부인한 그 베드로를 끝까지 사랑하신 거예요. 베드로를 나무라지 않고 오히려 밤새 고생했을 그 베드로를 생각하시면서 아침밥을 차려주시고 먹이시고 그리고 사랑의 마음으로 바꿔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 우리는 이 사랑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예수님을 부인하고 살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께 배신하고 살 때도 있어요. 그 잠깐의 순간 때문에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을 그런 우리의 나약한 모습이라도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때로는 인생 가운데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으나 나를 사랑으로 초청하신 그 예수님을 다시 한 번 더 붙잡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고난주간 동안 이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시면서 연약한 나도 품어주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 안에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때로는 불리한 환경 속에, 어려운 환경 속에, 그리고 우리를 핍박하는 세상 속에 주님을 부인하며 주님을 모른 척하며 사는 우리의 나약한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을 책망치 아니하시고 오히려 사랑의 눈길로, 긍휼의 눈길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다시 찾아오셔서 우리와 사랑의 관계로 초청하시는 그 예수님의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주님과 깊은 관계 속에, 주님과 사랑의 관계 속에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는 아시오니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이 고난주간 동안 주님과 깊은 교제 관계 속에 들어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는 들었습니다. 짙은 어둠이 내린 그 밤 수많은 거짓을 아무 말도 못하고 듣기만 했는데 왜 그리 불안한지. 나는 보았습니다. 불에 비친 주의 얼굴, 피로 멍든 그 얼굴. 나는 아니라고 정말 모른다 할 때 돌아보신 주의 눈을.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주님 내게 말씀하시네. 나의 양을 먹이라.